오늘 우리 교단이 정한 해외 선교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해외에 파송한 선교사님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54개국에 265가정을 파송했고요. 그 가운데 선교사님은 501명이 헌신을 하고 있습니다. 또 파송받은 선교사님들은 그 가운데 191가정이고 361명의 선교사님들이 파송을 받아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죠. 협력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 협력 선교사들은 자비량으로 나가서 여러 가지 선교사들의 협력을 돕는 그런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49가정인데요. 92명이 해외 선교사의 협력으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또 전문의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 전문의 선교사는 의료라든가 혹은 기계라든가 다양한 교육 분야에서 말씀을 가서 그것을 가지고 가르치면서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문의 선교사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16가정이 있고요. 30명이 헌신하고 있습니다. 순회 선교사가 있는데 이 순회 선교사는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계속 이동을 하면서 계속 계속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는 분들입니다. 9가정이 이 일을 감당하고 있고 18분의 헌신자들이 선교 사역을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우리 한국교회가 많은 나라들을 선교하는데 우리 기독교에 대한 성결교회도 그 가운데 우리 76개국에 645가정 1181명의 선교사님들이 파송을 받아서 사역을 감당합니다. 근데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하면 다른 교단들은 대부분 다 해외에서 들어온 교회들이죠. 그래서 다른 교단의 해외 교회들이 한국에 선교사님을 보내서 교회를 세우고 이 땅을 복음화했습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에 대한 성결교회는 자생적으로 이곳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은혜를 받아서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성장을 해서 지금 세계 선교의 큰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교단으로 성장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또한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은혜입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도 몇몇 나라들의 선교사님들의 파송을 하고 또 많은 선교사님들이 기도 요청을 해오고 있고 함께 위해서 시간 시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개신교의 선교의 역사를 보면은요, 1884년도에 알렌이라고 하는 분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1885년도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한국교회 개신교의 선교의 시작은 1885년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많은 우리나라 성도님들이 해외에 또 선교사님을 역으로 파송을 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나누는 복된 일을 감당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면 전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왜 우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그 이유들에 대해서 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서는 누가 주인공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사 그 귀한 피를 흘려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그리고 나머지 예언서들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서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시는 거고, 그리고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사도행전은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본격적인 핍박이 일어나고 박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들은요, 어떤 핍박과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했다. 그것을 사도행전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40절에 말씀합니다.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41절에 말하기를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당연히 여겼다라고 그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채찍을 때리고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전하지 못하도록 그리고는 명령하러 놓아주었는데, 이 말씀 가운데요, 채찍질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우리말로 볼 때는 그냥 채찍질하고 그냥 몇 대 맞고 나온 그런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 원문에 보면 채찍질이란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가죽을 벗기다, 그런 뜻입니다. 충격적인 그런 이야기죠. 선교사들 예수님을 부른다고 해서 전한다고 해서 이 사도들을 불러다가 그러다가 채찍을 때려서 가죽을 벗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채찍은요, 단순히 가죽이 아니라 끝에 이 같은 뼈다귀 같은 것들이 달려 있습니다. 짐승의 뼈가 뾰족한 것이 달려서 휙 쳐서 채찍을 때리면 채찍이 온몸을 휘감고 잡아 당기면 그 그때 뼈들이 살에 박혀 있다가 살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죽이 벗겨지는 그런 아픔과 고통과 피 튀는 안타까움이 있는 거죠. 이런 고통 가운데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25장 1절에 보니까 채찍으로 때리되 40대 이상을 연속으로 때리지 말아라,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고통스럽고 힘든 거고, 그만큼 40대를 맞으면 사람의 생명이 남아나질 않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죠. 내가 40대에 한 대를 감한 이 채찍질을 5번이나 맞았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죽을 고비를 5번이나 넘겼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도 바울은 채찍질이 있고 그리고 핍박을 받고 고난을 많이 당했지만 여전히 그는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 전하는 것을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그 고난과 핍박과 환난을 당하면서도 왜 복음을 전했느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사도들이 그런 고난과 고통과 핍박 속에서도 박해 속에서 왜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는가? 그 전도의 이유가 뭐냐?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복음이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과 헬라인, 즉 이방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만이 생명을 살리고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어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사도들은 어떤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라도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고 구원받을 수 있다라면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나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게 된 거죠. 복음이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 병원에 심방을 가보면 병원이 정말로 으리으리하죠. 최첨단 의료기기들이 많고 비싼 기기들이 많고 그리고 아주 훌륭한 그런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옆에 장례식장에 가보면 수많은 분들이, 어르신들이, 젊은이들이 생명을 잃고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요즘 같은 때 일교차가 심하고 강추위 가운데 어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화장장이 밀려가고 장례식장이 없어서 발을 동동 구르는 그런 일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시설을 갖고 있고 좋은 첨단 의료기기를 갖고 있고 학술이 뛰어난 의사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 가지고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할 수 있고 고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인간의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는 능력이다. 그러니 나는 이 복음을 증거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구원하고 사회와 국가와 민족을 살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탄핵 정국을 맞아서 온 나라가 극과 극으로 갈라져서 서로가 고통하고 힘들고 안타까운 그런 상황에 있는데요. 그런 곳에 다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서, 그래서 우리나라가 진실로 정의가 강같이 되고 공의가 아수같이 서서 나라가 안정되고, 그리고 정치인들이 정말로 국민과 나라를 사랑함으로 섬기는 저들이 돼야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회복하고 그 복으로 세계 많은 나라에 다시금 꾸어주는 나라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정치적으로 나라를 보고 편가르기 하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나라를 도와달라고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생명이 살리고 구원이 있어야, 그래야 심령이 구원받고, 그래야 가정이 구원받고, 사회가 건강하고 나라가 건강한 나라가 되고 구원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구원받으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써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거죠. 영국의 수상으로 4번이나 역임했던 윌리엄 글래드스턴이라고 하는 처칠이 있었습니다. 이 어떤 젊은이가 질문을 합니다. 인간의 가슴속 깊이 박혀있는 슬픔을 어떻게 하면 확실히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슬픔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 그때 글래드스턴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복음이요, 복음이 아니고는 길이 없어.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복음만이 인간의 슬픔을 위로할 수 있고 그것을 극복할 수가 있다고 이야기하죠. 복음의 능력이 나를 구원했고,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가정을 구원하고, 복음의 능력이 이 나라를 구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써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사도들도 바울도 그 모든 핍박과 고난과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했던 것은 복음만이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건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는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조건 때문이 아닙니다. 명예와 권력과 재물도 아닙니다. 학식 때문도 아닙니다. 어떤 선행과 공로 때문도 아니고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거죠. 그러니까 독생자를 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사 생명까지 주신 그 사랑이 나를 감동하니 그 사랑 때문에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바울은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복음을 전한다라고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고 낮고 자는 죄인의 모습으로 오셔서 온갖 수모와 고초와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사 그 귀하신 몸을 깨뜨려 보혈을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 말씀합니다. 사랑을 깨달으면 그 사랑이 나를 가만히 두지 않는 거죠. 그 사랑이 내 안에서 복음을 전하도록, 세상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도록 감동하고 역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들까지 주신 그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다라면, 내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다는 것을 믿는다라면, 성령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오늘도 인도한다는 것을 깨달아 안다라면, 이 믿음이 있다라면 우리는 힘써 복음을 전하게 되고 성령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강권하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 카메룬에 선교하러 갔습니다. 갔더니 선교사님이 장로교단 선교사님 한 분을 소개를 하셨습니다. 벌써 한 15년인데 그 당시에 그 목사님이 연배가 한 60쯤 됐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한국의 장로교회에서 목회를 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는데 그런 간증을 하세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목회하는 그 교회가 우리 교회와 비슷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열심히 목회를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사모님이 기도 가운데 자꾸 마음에 보여지고 환상이 보고 꿈을 자꾸 꾸는데 흑인 아이들이 자꾸 사모님한테 몰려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목사님 이상해요. 왜 자꾸 하나님께서 흑인 아이들이 몰려오는 것을 꾸게 하고 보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쉰소리 하지 말고 목회나 열심히 합시다. 그리고는 무시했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계속해서 1년 동안 사모님이 기도할 때마다 흑인 아이들이 몰려오고 자꾸 그런 꿈을 꾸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이상하다. 그래서는 두 분이 같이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기도 가운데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을 하셔서 그래서는 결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오늘같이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목사님 예배를 인도하고 그리고는 광고 시간에, 여러분, 오늘 내가 담임 목사직을 내려놓습니다. 오늘 오후에 비행기로 내가 카메룬으로 갑니다. 선교하러 가니 아무 말씀하지 마시고 아무도 나오지 마십시오. 그렇게 사모님을 나오라고 하고 거기에서 인사를 하고 그리고는 출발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이 먼저 결단을 했으니까 집에 가서 개나리 보찜 하나씩 들쳐매고 그리고는 이제 카메룬으로 가셨다요. 갔는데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무런 준비도 되지 않고 아는 선교사님도 없고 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는 멍하니 우두커니 그냥 공항에 두 분이 그렇게 앉아 있었대요. 그랬더니만요, 한국 사람이 오더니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한국인이죠? 그러더래요. 그렇다고. 근데 왜 그러고 있느냐고. 이만저만해서 이러고 있노라고. 참 안타깝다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내가 아는 선교사님이 있으니 소개해 줄 테니만 만나보시라고. 그러더니 막 연락을 해가지고 그 선교사님의 공항으로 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선교사님 댁으로 데리고 와서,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니까 선교사님 볼 때는 기가 막힌 일이죠. 그러니까 목사님 그러면 좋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뜻인 것 같은데 내가 사역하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 정글에 한 부족 마을이 있습니다. 그 부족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해보시죠. 그렇게 해서 그 마을로 데려다 주셨대요. 그래서 이제 그곳에 갔는데 문제는 뭐를 먹어야 될지. 정글에는 부족 마을이니 가게도 없죠, 식당도 없죠, 뭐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정글에 바나나가 많이 열려 있더랍니다. 막 크고 아주 싱싱하고 좋겠더래요. 그래서 이거 다 그래도 따서 먹었는데 그날 밤에 난리가 난 거예요. 알고 보니까 먹지 못하는 바나나인 거예요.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바나나래요. 그런데 원주민들이 가만히 보니까 이상한 애들이 왔는데, 그런데 먹지 못한 바나나를 먹는데 보니까 마음이 불편하더래요. 그 다음날 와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laughs> 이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앓아 누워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주민들이 불쌍하게 여겨가지고 먹을 것도 갖다 주고, 그래서 와가지고 민간요법을 해가면서 치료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건 먹을 거 이건 먹지 않을 거 다 알려줬답니다. 그러면서 그들과 친해져서 생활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선교사님, 목사님 네 분이 가만히 보니까 부족민 가운데요, 한 사람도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더래요. 다 아프더랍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다가 이분들이 가지고 간 것이 신신물파스 아시죠? 신신물파스를 많이 가져가셨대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아프다고 하는 날에 가서 신신물파스를 계속 발라주면서 30분 동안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이 영혼을 살려달라고, 이 병 치료해달라고. 그런데 무슨 병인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그냥 계속 신신물파스를 발라주면서 30분 위해서 기도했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기적같이 이 아이가 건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 소문이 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다 와서 줄 서서 아침마다 <laughs> 선교 목사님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 물파스를 계속 발라줘가면서 기도를 했는데요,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 세대에 누가 아프다, 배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 옥도진기 빨간 약을 다 발라줬잖아요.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기적같이 병들이 낫는 거예요. 그러면서 1년 만에 그 부족에 교회를 서게 된 거예요. 그러나서 이분이 그 주변 마을까지 가가지고, 그래서 이 기간 동안 2년이 넘는 동안 교회를 10개를 넘게 부족 마을에 세웠다고 그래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습니다.
왜요? 성령께서 강권하시니까. 그러니까 그 목회를 다 내려놓고 그리고는 그곳에 남던 곳에, 아무도 없는 곳에, 모르는 곳에 갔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시고 놀라운 생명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를 강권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강권하실 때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처토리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이 세계적으로 많은 목회자들을 훈련시키고 양육하시는 강사님이요, 세미나 강사님입니다. 근데 이분이 다른 목사님들하고 식당에 갔습니다. 레스토랑에 갔는데요, 함께 식사를 하고 주고받는데 성령께서 마음을 감동하시더래요. 뭘 감동하느냐? 야, 저 웨이터, 서빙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라. 자꾸 감동하시더래요. 그래서 서울에 생각했대요. 하나님, 지금 식당이고요, 저 사람도 바쁘고 나도 친구들하고 식사로 왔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어요? 그리고는 그냥 마음으로 누르고 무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저런 친구들하고 주고받고 식사를 다 하고 그리고 이제 나왔어요. 식당에서 나왔는데 자꾸 성령께서 마음을 무겁게 하더랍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식당으로 돌아갔답니다. 가서 보니까 식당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 사이에 그 웨이터가 식당 2층 올라가서 총을 쏘서 자살을 한 거예요. 목사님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성령께서 그 영혼을 살리려고 나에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순종하지 못해서 한 젊은 생명이 생명을 버렸으니 얼마나 충격이었겠습니까? 참으로 많은 눈물로 회개하고 그리고는 이제 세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간증할 때마다 이 간증을 하면서 나는 회개하고 나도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이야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길을 가다가도 혹은 예배를 드리다가 어떤 일을 하다가도 국내든 해외든 어디서든지 성령이 감동하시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상황이 이런데요, 형편이 이런데요, 이런 것이 아니라 성령이 말씀하시면 순종하시고 그때 하나님은 그 영혼을 구원하실 것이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죠. 성령께서는 때때로 우리를 강권하십니다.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또 하나는요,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9장 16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하지 않으면 내 영혼이 화를 입고 가정이 화를 입고 국가가 화를 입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조금 아까 말씀드린 아처트리 목사님 같이 내가 복음을 전하면 되는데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영혼이 화를 당한 거잖아요. 생명을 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기 때문에 생명을 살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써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 감리교단의 창시자였고 우리는 기독교에 대한 성결교의 신앙의 모토가 되는 분이 이분의 신앙입니다. 근데 이분이 편지를 보냅니다. 편지 속의 내용이 그런 것이었습니다. 목회자든 평신도든 십자가를 굳게 붙잡는 믿음 안에 서 있는 100명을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이 땅을 복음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편지를 보냈어요. 100명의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지역사회를 구원하고 나라를 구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결국 화가 미친다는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에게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1945년에 태평양 전쟁이 이제 미군이 승리로 끝났죠. 근데 도쿄에 입성하는 맥아더 장군이 수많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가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전 세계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는 경제 문제입니다. 경제 문제는 군대 문제입니다. 군대 문제는 정치 문제입니다. 정치 문제는 정치가의 양심 문제입니다. 정치가의 양심 문제는 도덕 문제입니다. 도덕 문제는 종교 문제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결론적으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미일 전쟁은 하나님과 일본 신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맞습니다. 정확하게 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되 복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통해서 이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이 나라가 복을 받고 세계 많은 나라에 꾸어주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힘써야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전도의 문을 우리 주님께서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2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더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방해꾼들이 많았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 드로아에 갔더니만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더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먼저 가셔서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우리 또한 담대하게 언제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환경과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의 문이 닫히기 전에 힘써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점점 더 우리나라가 악법을 조장을 하고 그 법을 가지고 인권을 이야기하면서 복음 전하는 걸 자꾸 방해하잖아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지 말도록 오늘 본문의 사도들과 같이 우리에게 법으로 제재를 하고 점점 더 복음 전하는 것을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인권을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 안에 서서 힘써 복음을 전해야 그 영혼이 살고 영혼이 살아날 때 우리 나라가 살고 가정이 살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세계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전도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2월 달에 전도훈련 세미나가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을 대상으로 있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들 함께 등록하셔서 꼭 훈련 받으시기 바랍니다. 전도 방법도 배우시고 훈련도 받으셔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디서든지 복음을 전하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결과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처럼 우리 주님 앞에 힘써 기도하고 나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감으로 생명을 구원하고 구원 얻은 생명 얻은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